특히나 저는 이제 버스 컴프레서 같은 경우는 믹스 초반에 그냥 켜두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거든요. 그래야 이렇게 쫀쫀하게 흘러가는 그 느낌들을 유지하면서 내가 믹스를 좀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버스 컴프레서 같은 경우는 초반부터 켜도 된다. 그런데 사실 이 UC1에서 가장 기가 막힌 부분은 이 버스 컴프레서가 플러그인으로 작동을 하잖아요. 근데 이 플러그인에서 보이는 레벨, 이게 여기 똑같이 떠요. 다 보여드릴게요. 이게 똑같이 뜨지. 이게 기가 막힌 부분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진짜로 화면을 보지 않아도 돼요. 왜냐면 이것도 화면 막 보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거랑 또 소리 들으면서 레벨 미터만 이렇게 보면서 작업하는 거 되게 다르거든요. 그래서 진짜 잘 만들었어요. 그리고 여기 뜨는 이 레벨 미터의 이 간극이나 플러그인에서 뜨는 요 간극이 진짜 똑같아요. 너무 잘 만들었어.